폼폼 도마 쿠키, 아까 준 강화석류 보석을 지휘관과 당신 제외 전 병력에게 지급하세요.
진짜 이렇게까지 해야 하는 거야? 이걸 반죽에 박아놓으면...
영원히 어둠에 종속되고 힘을 못 버티면 부서지겠죠. 그래서요? 어둠 마녀 쿠키님을 위해서라면 난 반죽이 아니라 영혼에도 이 보석을 박아넣을 수 있어요. 여기서 쓸모를 다하고 싶나요?
알았어, 알았다고! 가면 되잖아!
강화 석류 보석. 석류맛 쿠키가 결국.
가만 있어! 다 고개 숙여! 보석을 박아넣어야 한다고!
적군이 이상한 기세를 보입니다.
케이크 괴물들이 아까보다도 더 난폭하게 덤벼들고 있습니다.
젠장, 또 괴상한 마법을 쓴 건가? 다들 방패를 단단히 쥐어!
뻗어나가겠어.
잠시 쉬는 게 어때?
의심하세요.
활활 타올라라!
몰드도우맛 쿠키.
그 석류 보석은 내 것이지. 이리 줘라.
하지만
너보단 내 반죽이 더 튼튼하다. 시간 없다. 어서!
망할, 제일 까다로운 녀석까지! 모두 준비!
무슨 일이 있어도 무너지지 마라!
정화하리라. 뻗어나가겠어.
잠시 쉬는 게 어때?
의심하세요.
안 돼! 몰드도우맛 쿠키! 그러다 정말 부서져!
지면 안 된다. 명령을 수행해야.
아예 부서지기 전까진 모두 경계를 풀지 마라!
잠깐, 이 기운은 안 돼! 모두 물러나요! 몰드도우맛 쿠키가 문제가 아니에요!
조연이 지나치게 감정적이야. 주제넘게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려 하면 쓰나. 그게 중요한 순간은 주연의 것이지. 안 그래? 데우스 엑스 마키나는 좋아하는 연출이 아니지만 보다 극적인 상황을 위해선 이런 입장도 필요한 법이니까. 뭘 그렇게 급하게 물러나시나? 인터미션은 아직 한참 멀었는데. 오랜만이야. 그치? 지금부터 그걸 클라이맥스로 이끌 차례야. 싱그러운 승리라.